야자수로 둘러싸인 절, 약천사, 약이 되는 샘물이 절이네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은 용산 제주유스 호스텔, 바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약천사. 약천사가 있는 이곳은 마시면 건강이 좋아지는 약수가 있어서 약수터가 있었답니다. 천구백십팔 년에 작은 암자로 있었다는 기록이 있네요. 이 탑은 전쟁에 희생된 자 위령탑인데요. 중일전쟁, 태평양전쟁 때 희생된 제주도민들의 출신, 희생자의 넋을 기리기 위해서 위령탑을 건립하였고, 대한불교 조계종 약천사에서 부지를 제공해 주었다고 합니다. 태평양 전쟁 희생자 위령탑, 太平洋戦争の犠牲者の慰霊塔. 커다란 돌무덤이 있네요. 귤 같기도 하고 뭘까요 이게? 아주 꽃 냄새가 향기로워요. この香りがとても香ばしいです。みかんでしょうか? 들어가는 입구에 전부 귤나무네요. 경내에 쭉 귤나무인데 굉장히 향기로워요. 한국 같지가 않네요. 유자나무가 너무 많, 야자수가 많으니까 마치 동남아 어디에 와 있는 것 같아요. 아미타불이 어디 있는가? 와, 웅장하네요. 극락도장 약천사 대웅전입니다. 절 입구에 네 가지가 있는데 법고, 북이 있고, 목어, 나무로 된 물고기, 종, 가네. 하나는 운판인데 어디 있겠죠? 여긴 특이하게 코끼리가 많이 있네요. 코끼리가 쭉 있네요.
약천사를 창건하신 분은 해인 스님이시네요. 천구백구십육 년 구월 대가람에 낙성식을 하셨다. 그럼 이 약천사는 천구백구십육 년에 지어진 건가 본데요. 오백 나한전 배리어 프리가 되어 있어요. 어느 곳이나. 이곳에 오백 개가 있나 본데요. 오백 나한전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고야쿠 주조가 아르요 데스네. 등을 긁는 사람도 있네요. 사람. 세오 가꾸 오보상모 이루시 효조가 사마자마 데스. 표정이 여러 가지입니다.